다시 잡은 멘탈이라고 해. 정신을.
음,
근데 나이가 들고 다시 이 재도전이라고 해야 돼요, 이거.
음,
이분은.
음.
생각 끝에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선생님 오늘 그래도 컨디션이 좋아 보이셔서. 그러니까 몸 컨디션 말고.
진짜?
네.
아, 다행이다. <laughs>
기대를 하면서 또 생년월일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 일러주신 대로 얘기해 줄게요.
네네.
이분은 부모를 떼놔야 돼.
떼놔야 된다고요?
예. 그러니까 이게 사주상, 그러니까 이게 참 말하기가 그냥 얘기할게요.
음.
그냥 몰라.
네네네.
들린 대로 얘기할게. 우리 이렇게 사주를 보러 오면 내한테 양부모가 없어야 돼요. 이혼을 하시든,
음,
그래야 되고, 내 고향을 뭐 등지가 살면 더 잘 되고,
음,
부모 밑에 막 이렇게 해갖고 막 크기는 조금 어렵다.
음,
그리고 끼는 많고 재주는 많은데 슬럼프 되게 많이 받고 멘탈은 유리 멘탈.
유리멘탈.
왜냐면 우울증 제 눈에는 조금 그런 것들도 많이 보이거든.
음,
정신질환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데 가진 본인 심성이 그러니까 유리멘탈이고, 그래서 그거를 극복을 잘해야 된다.
음. 아, 아, 네네. 음, 음, 음,
재주는 많단 말이야. 근데 어쩌다 그렇게 된 거거든.
음,
이분이 연예인?
아,
이분도 그렇다 치면 두드려 못 한단 말이지. 노래. 노래.
오,
노래. 근데 이분은 지금 이 나이 말고요.
네.
어릴 때 뭘 했었나? 하여튼 제 눈에 어쩌다가 뭘 하다가 뭐 그래 뭐 하여튼 몰라.
음.
근데 뭐 그 우리로 말하자면 뭐 시립합창단처럼 있잖아.
네?
뭐 시립합창단처럼 뭐 이랬듯이 우연찮게 뭐 이렇게 하다가 이 친구가 막 그 뭐지 바바바바바바바 바스러지거든.
어떤 거요? 아, 아, 아. 음, 음, 음,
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도전기가 보인단 말이라.
음,
나이가 이제 이렇게 됐네. 그래서 다시 잡은 멘탈이라고 해. 정신을.
음,
근데 나이가 들고 다시 재도전이라고 해야 돼요, 이거.
음,
이분은.
음. 그러니까
생각 끝에.
뭐 1막, 2막, 그다음 3막으로 접어드는 그런 시점인 거네요.
맞아요.
어,
재도전을 또 해가지고 빛을 보는 경우.
어, 어, 음,
그러니까 빛을 안 봤던 건 아닌데, 일막이 진짜 완전 내가 봤을 때는 막 뭣도 모르고 팍 했고, 그리고 뒤에는 바스라졌고, 본인이 너무 힘들었다 그래.
음, 음, 음,
아우, 솔직히 좀 안타깝기도 해요.
음,
이분만 본다면 잔인하기도 하고 가슴도 아프고 그래.
음,
울기도 많이 울었다 그래.
음,
그리고 이제 막 가정에서 여기 때까지를 보면 다시 이제 본인이 나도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네 하고 다시 자신을 붙들고
음, 음, 음,
잘하긴 하네요.
음.
잘하긴 한다. 그 갬성?
갬성? 어, <laughs>
갬성. 그렇게 타고 들어온 것 같다 이 말이지.
음,
운은 좋은데요?
올해 좋아요?
운 좋은데?
음, 음,
작년도 좋고. 왜? 좋아요.
음,
인기도 상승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. 귀여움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오, 음,
예, 예쁨을 많이 지금 받고 계신 것 같아.
음,
본인도 나름, 이제는 안정기라고 할까요?
음,
그래서 괜찮은데요? 나 안 나빠요.
음. 조심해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?
내 그러지 않은 사람은 그 멘탈. <laughs> 예.
멘탈, 아,
그러니까 이게 공포가 이제 뭐 드러나진 않겠지.
음,
그지만 그런 걸 항상 가슴 속에 뭐가 있다니까. 이 본인이 있으면 참 좋겠지만,
음,
이분 아픔이 있는 사람이다.
아픔이 있다.
아픔은 있어요.
음,
이게 내가 내 가정사에도 있고, 내가 이 연예인길에 들어와서도 있고, 그거를 극복을 하고 이 자리에 계신 거지 그냥은 없거든.
음, 음, 음,
이분은 그냥 막 탁 이게 아니거든.
음,
한 번은 바스락이 있거든. <laughs> 완전히.
음, 음,
근데 지금은 좋아요. 지금 제가 볼 때는 좋고, 작년도 좋았고, 재작년?
음,
나쁘지 않게 돌아있는 운기고, 상승세.
음. 상승세. 음,
상승세. 기운이 꽉 있어가지고, 괜찮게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.
음, 음.
너 유명할걸?
아, 그래서 블라인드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유명한 분들.
예, 근데 뭐 나쁜 거에 속해 있지 않는 분.
어,
예, 상승에 속해 있는 분이에요.
음.
기운이. Good.
<laughs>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